장로까지 장립이 된 상태예요. 저는 십육 대 장로입니다. 그 원로 장로이고 강순구 장로입니다. 역사 편찬, 역사 미래, 역사만 하면 과거만 같아서 역사 미래위원이고 또 선교 팀장입니다. 어, 부족한데도 작년에 전도왕을 또 받았어요. 남전교회에서. 그래서 아, 주신 그 달란트가, 하나님께 주신 달란트가 이렇게 쓰시기 위해서 해주셨다 생각해서 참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것을 만드는 이유는 해설사님들이 오시다 보니까 해설용으로 만들고 각 교회에서 교회를 갖다가 아, 알리고 그다음에 역사를 갖다 조명하는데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잠깐만요.
아래층에 보시면 길주건이 남전교회 발자취를 간단하게 좀 그림은 이제 보셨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것을 제가 만든 것인데, 아, 이렇게 파워포인트에도 이렇게 적용을 해봤습니다.
잠깐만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에는 학생들이 가끔 옵니다. 배우러 청년들이. 그럴 때는 아, 그 황제 연호가 무엇인가 해서 명치, 대정, 소화 이런 것을 설명하고, 그 다음에 이 근처에 천구백팔 년도에 중문도로, 십이 년도에 군산선, 호남선 개통한 것, 전라선 개통한 것, 이것이 일본 놈들이 우리의 그 농산물을 다 수탈하기 위한 하나의 원송 수탈로 썼다는 것. 네.
우리 남전교회가 당회록을 기준해서 천팔백구십칠 년 창립된 걸에서 백이십팔 살 먹었습니다. 그래서 천삼백사십팔 년이면은 흑사병으로 칠천 명 내지 이억이 죽었다고 그러는데 일억 정도 추산하더라고요. 흑사병 때부터 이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천삼백사십팔 년, 그 다음에 천삼백구십이 년 조선이 칠월 십칠일 날 건국했는데 우리의 제헌절하고 날짜가 같아요. 일본 사람들의 식, 일본의 에, 식민지에서 벗어났는데 조선에 이어가는 것이다 해서 칠월 십칠일로 제헌절을 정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칠월 십칠일이 이씨 조선의 창건, 어, 건국일입니다. 에, 그리고 이제 십구 대 숙종 얘기도 저 썼어요. 근데 십구 대 숙종이 우리가 그렇게 어려울 때, 숙종 때 이미 영국에서는 요한 웨슬리가 감리교를 창시했었어요. 근데 그쪽은 옥스퍼드를 다니더라고요. 이게 우리나라가 어떻겠어요? 얼마나 교육적인 외국 영국과 조선의 차이. 우리는 서당도 반드시 양반들만 다니던 그런 시대인데, 그래서 숙종 때 얘기를 저는 이제 에, 재미난 얘기도 하나씩 곁들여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 차 산업이 영국에 한두 대 있는데 천칠백육십 년에서 천팔백삼십 년까지 있었다는 거. 그 다음에 우리 개신교가 들어오기 시작 철쯤에 조선 이십오 대 철종, 고종 바로 앞에 임금이죠. 그 즉위년도도 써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 미국의 남북전쟁은 천팔백육십일 년부터 육십오 년까지 사 년 동안, 조선 고종은 천팔백육십삼 년에, 그 다음에 천팔백팔십사 년에 미 장로교가 입국했는데 미 장, 미국 장로교의 알렌과 그 다음에 언더우드, 그 다음에 미국 감리교 아펜젤러 영국이었다는 것은 또 조금 연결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모습입니다. 네. 그래서 보면은 천팔백팔십사 년도에는 알렌이 왔습니다. 예, 알렌 선교사가 이게 지금 제중원, 광혜원 제중원을 이루고 그것이 결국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전신이다. 큰 공을 세웠죠. 그리고 이제 언더우드, 그 다음에 아펜젤러. 그런데 우리가 한글을 갖다가 쓰는데도 원문이라고 그래서 세종대왕께서 조선 건국 이십 년 후에 한글을 만들었지만 어문이라고 해서 쓰질 않았어요. 그런데 외국 선교사들, 북장로교의 언더우드, 남장로교의 레이놀즈, 그 다음에 감리교의 아펜젤러, 군산 그 내초도에 지금 기념관이 있죠. 그 세 분이 한글 갖다 보급하는 데 큰 역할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그 기억을 그것을 잊지 말아야겠다. 여기는 우리 해설사들이 다 외우다시피 했죠. 인울서, 인울서 부인 패시볼링, 전일영, 메리 레이번에서 여기 전일영, 전나령이 다르더라고요. 우리나라 이름, 우리 한국 이름으로는. 그 다음 최마태, 최의덕, 린리 데이비스, 여기에 대한 것도 좀 자세히 서술을 해놨습니다. 남전교회 다녀간 선교사는 전일영, 전나령, 린리 데이비스. 그리고 여기는 초기 지도처 전친 선교사 집, 네, 그리고 청일전쟁, 동학혁명, 이와 같은 것을 빨리 보낸 이유는 이걸 똑같이 공유해서 경제에 도움이 있을 것 같아요. 전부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천팔백구십육 년에 장로 선교사, 그때는 장로가 없었어요. 장로회가. 그래서 선교사 회의가 있었고, 장로교 선교, 선교사 회의죠. 그 다음 여기를 우리가 잘 보셔야 됩니다. 아까 아펜젤러, 언더우드, 레이놀즈만 한글 보급에 애쓰신 것이 아니라 천팔백구십육 년, 구십칠 년, 우리 일 년 전 남전교회, 그 다음에 대한제국 건립 일 년 전에 독립신문을 만들었는데 그때 한글이 띄어쓰기가 없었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예, 익산시 군산시 장애인 복지관 이렇게 쓰면은 띄어쓰기 안 해서 군산시장 애인 복지관 이렇게 된대요. 띄어쓰기가 안 됩니다. 군산시 장애인 복지관인데 군산시장 애인 복지관, 이 그런 것을 수편을 얻기 위해서 주시경 씨하고 주시경 박사하고 서태필 씨가 영어처럼 띄어쓰자. 그래서 만드는 것이 천팔백구십육 년부터 우리 한글이 제대로 띄어쓰기가 된 거예요. 영어처럼 띄어쓰자. 이런 것을 좀 아시고 오면 해설하시는데 좀, 좀 이투도 있고 그럴 것 같아요. 예, 여기는 우리 저 지경교회 김성원 장로님하고 그 장로님이 제대로 날짜를 잡아주셨는데 이게 군산 야수병원이래요. 천팔백구십육 년도. 사진이 좀 희미하죠. 예, 그 다음에 천팔백구십칠 년 시월 십오일 우리 남전교회 창립 삼 일 전에 대한제국이 선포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남전교회가 십오일 날 삼 일에 창립을 했고요.
그래서 여기는 천팔백구십삼 년 애양협정으로 인해, 협정으로, 협정으로 인해서 남장로교가 호남 지역을 선교적으로 배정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칠 인 선발대 여기 아까 보셨죠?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좀 자세히 간결하게 쉽게 알아듣기 쉽게 전부 알아보기 쉽게 좀 정리를 제가 해뒀습니다. 예, 같이 공유할 겁니다. 저희 교회는 다른 것이 아니고 당회록이나 교회록에 지금 그대로 보관하고 있거든요. 예, 금고에 보관되어 있는데 거기에 창년도가 천팔백구십칠 년으로 되어 있고 천팔백, 천팔백구십팔 년도에 지경교회, 북말교회, 송지동교회, 남전교회가 올해는 어떤 프로젝트를 구상할 것인가 회의했던 것이 미국의 에, 뉴저지주에 가서 봐도 편지가 하나 있어요. 그 편지를 근거해서 적어도 천구백팔십, 천팔백구십팔 년도 이전에 만자산교회나 송지동교회나 남전교회는 이미 있었다. 그 전에 있을 수도 있지만 그렇게 증명이 됩니다. 네. 여기는 이제 군산, 여기는 지금 군산시 옛날 지도입니다. 이건 고지도. 군산이 에, 인터넷 찾아보니까 산으로 둘러싸여 있다고 해서 군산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러일전쟁도 결국 우리나라 때문에 우리나라를 삼키려고 러시아와 일본이 싸운 것이고, 청일전쟁도 마찬가지고 이십 세기의 제일 비극이라면 세계 일 차 대전이 천구백십사 년부터 십팔 년까지 있는데 십팔 년도에 뭐 끝난 거니 스페인 독감으로 전쟁을 총을 쏠려면 이미 죽어있더래요. 감염돼서. 그래서 전쟁이 멈춰졌고, 흑사병도 마찬가지지만 에, 그런 얘기. 그 다음에 스페인 독감이 천구백십팔 년도에 있었습니다. 천구백이십일 년도에 중국 공산당이 창당되는데 천구백오십 년도 육이오 때 그 공산당에게 우리가 넘, 에, 넘기지 못하고 반쪽 해방만 맞이했지만은 에, 그것이 좀 아쉽긴 하죠. 그래서 <clears throat> 에, 역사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힘들지만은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전에 카이로 회담, 포츠담 선언 이런 까지 전부 알고 있으면은 굉장히 좀 해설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제가 할 줄 아는, 할 줄 아는 것은 이 파워포인트 만드는 것 뿐이에요.
잘 만드셨어요.
네, 이렇게
잘 만드셨어요.
아까 저 밑에서 사진 보셨지만 오 대에 걸쳐서 이십 년 동안 네 분의 선교사가 오 대에 걸쳐서 담임을 하셨습니다. 전킨 선교사는 서종표 목사님이 쓰신 전킨 선교사 그 책에 보니까 아들 셋을 또 같이 잃었는데 하나는 이 년, 하나는 이 개월, 하나는 이십 일 만에 아들을 또 잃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잘 보시면 되는데 입, 입국 통계가 아까 칠 인 선발대라면 이분들은 천팔백구십오 년도 그러니까 한 삼 년 늦게 입국을 했는데 그때 에, 해리슨과 유진벨, 유진벨은 샤롯벨이라는 딸이 있는데 그 딸이 누구냐면은 지금 인요한의 할아버지, 인요한의 할아버지의 장인이지. 지금 유진벨 선교사가요. 네. 이게 얼 선교사. 네, 여기가 이제 부이름 선교사. 그런데 삼호만세에 큰 공을 세우신 분이 두 분이 태극기 제작해서 주동받고 일본인들의 눈, 에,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감시 대상이었다고 합니다. 에, 그리고 이제 늘 우리 저, 어, 지경교회에서 몇 번 얘기했지만 밑에 그 장세경, 어, 장인택 조사가 저의 교인이다 했더니 그분이 또 이 누구로 또 나와 있으니까 이것은 좀, 어, 확실히 아니니까 안 했으면 쓰겠다고 지금 빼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 우리 십육 대 송세호 목사님이 오셨는데요. 지금 교회자라고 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자랑하라고 하더라고요. 네, 남전교회가 이 근처에 주소준 아이들이 딱 한 명 있어요. 목사님 딸. 삼 학년 올라가는. 근데 주일학교 학생들이 삼십 명이 넘게 오고 있어요.
와.
막 벅적벅적. 나이 드신 분들이 막 힘나주고. 그 다음에 코로나 당시에 비대면이라고 해서 육십 명밖에 참석 못했어요. 팔십 명, 구십 명 했던 뭐 백 명 정도 됐던 저 등록 교인은 많은데 한 육십여 명, 육십오 명 했는데 스물다섯 분이 돌아가셨어요. 목사님 모시고 이 년 만에. 그런데 지금 백오십 명 참석.
뭐 그냥 매, 매월 마지막 주일에는 통합 세대 예배인데 아마 어쩔 줄 몰라. 좋아서 막 죽어. 순서를 다 골고루 맡아요. 아이들까지. 그러다 보니까 자존감이 회복되니까 다 우울증 걸린 교인들이 다 나오는 것 같았어요. 어, 자랑이지만 <laughs> 익산에서 일곱 번째 재정이 지금 확보되어 있습니다. 제 어, 삼억 <laughs> 시골교에서 부목사님이 두 분 계셔요. 네. 희국, 저희 우리 남전교회 처음 있는 일이에요. 목사님 안 계실 때는 있어도 두 분, 세 분 있어 본 적이 없어요. 네. 현재 이렇게 다 오십 대, 오십 대 장로들, 사십 대, 오십 대 장로들. 근데 저희가 천구백칠 년부터 주일학교가 시작돼서 십 년 뒤인데 백십팔 년 동안 한 번도 주일학교가 끊어지지 않았어요. 계속 이어왔어요. 그래서 교육목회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새삼 느꼈죠. 이 교회가 첫 번째 예배 쳤는데 왜 이렇게 그림으로 그렸냐면은, 에, 그때 당시에 한옥 사진을 올려서 이와 같았다 했더니 양국주 장로님이라고 있어요. 정읍에. 아, 엉터리라고. 그래서 아주 그림을 그렸어요. 말을 못 하겠나. 그 다음에 이 기역자교회가 의미 있는 것은 천구백십 년도에 도남학교가 시작했는데 천구백십오 년도에 대원 저 입당식을 했어요. 그때 당시 천여 명이 참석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이 교회에서 사사만세운동이 발발했고 주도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타결을 전부 넣어서 이렇게 전부 주 천구백십사 년에 봄에 이르러 믿는 사람이 이백여인이 되네, 이백여인이 되매, 이백여 사람이 됐다. 이렇게 남자석과 여자석으로 있었고, 저쪽 보면 연보를 걷는 그 연보체가 좀 세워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곳으로 지금 남전교회가 원래 있던 자리에서 삼백 미터 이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천구백사십오 년도에 여기는 일본인들이 살던 데인데 전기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우리는 호롱불 쓰는 데서 전기 쓰는 데로 왔는데 이 자리를 일본 놈들이 가지고 있던 그 자리를 말하자면 익산, 오산 청년단장이 교회에다가 불화를 해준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교회를 지어서 전기 들어온 데서 예배드리다 보니까 지금부터 삼백 미터 이 여기서부터 남쪽으로 삼백 미터 밑에가 남전교회 기역자교회가 있던 자리입니다. 자리가 계속 옮겨졌다는 거. 예, 천구백, 우리는 전부 기장이가 당당한데요. 천구백오십삼 년도에 기장과 애장이 나눠졌죠. 천구백오십 년대에 구신이 나눠졌고, 여기는 목자 영감설과 측자 영감설에 의해서 남, 어, 기장은 목적 영감설을 주장해가지고 만들어졌는데, 오십칠 년도에 남전교회 모습이고요. 지금 현재 이 자리 앞에는 앞에는 통합측으로 간 애장교회입니다. 한, 한 이십여 명 지금 참석하신다고 그래요. 예. 현재 즐기고 있습니다. 백삼십 주년 때는 이 저 평면계단을 없이고 교회를 크게 지어서 안에 아마 지금 굉장히 열악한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지금 건축원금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아까 사진서 보셨지만 이따 나라사랑 동산 가시면 보시겠지만 문용기, 박영훈, 장경춘 열사가 그 자리에서 순교하셨고 김촉 지사가 사실 물주고 제일 주동자예요. 독립선언서도 낭독했고 그 다음에 박상일 애국지사, 그 다음 박연세 목사님이 저희 교회에서 세례받은 박연세 목사님이 군산 삼호만세 운동할 때 세브란스 의전단은 김병수 어, 지금 이 기장교회 김신기 장로님 아버님이에요. 익산 제주도에 그 김병수 장로님이 스승되는 박연세 목사님한테 삼 일 삼호 만세운동을 계략했다는데 그때 당시에 박연세 목사님이 저희 교회 출신이고 양동교회에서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되기 전 천구백사십사 년 이월 십오일 날 옥중 대구 형무에서 순교하신 분이 박연세 목사. 그분도 저희 교회 목사님이십니다. 저희 교회 출신이십니다. 그리고 예, 상해 임시정부 의정부장 천구백이십삼 년도에 타계하셨죠. 그 다음 천구백오십 년 팔월 이일 날 중국은 여기 땅을 불화해줬던, 불화에 힘써줬던 박병호 의사가, 열사가 또 공산당한테 순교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는 다섯 분의 순교자와 세 분의 애국지사가 있는 나라송산에 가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 아까 저 말씀드렸던 박연세 목사님이고요. 네, 여기가 김인전 지사하고 박병우 순교자. 네, 기도해 주실 것이 하나 있는데요. 저희가 이 창립 백 주년 기념비를 세우고 기념관을 세웠는데요. 여기가 전부 철제 농지예요. 그래서 불법 건축을 해요. 그래서 다시 이제 크게 지을 수 있도록 시간 날 때 남전교회 시설도 좀 잘 건립될 수 있도록 좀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제 평민계단도 그때는 힘들었는데 지금은 좀 열악하지만은 엘리베이터는 아니지만은 그 장애인 이동수단으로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리포터, 리포터라고 그러죠.
이것도 좋아해요. 저희들. 이천 년도 총회 팔월 달인가 구월 달에 총회 유적 일 호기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때 당시에 옛날에 세웠던 교회 종, 부종을 종탑을 복원했습니다. 그것도 어느 장로님 한 분이 다 자원해서 에, 여기 동영상은 뭐 보셨죠 한번? 제 매일신보에서 동영상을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수령 목사님 어디 가시네? 에, 제가 이제 감사한 것은요, 제이티비에서 전북에 발견해서 두 번에 걸쳐서 남전교회를 전부 취재해서 동영상 만들어서 보내줬더라고요. 그 다음 이번에는 매일신보에서 동영상을 만들어서 이렇게 또 만들어주는 거예요. 저희는 가만히 있어도 돈 천만 원씩 들어가는 것을 제이티비에서 두 번에 걸쳐서, 매일신보에서 한 번에 걸쳐서 만들어주더라고요. 사사만세 운동을 주도했다고 해서 아마 지금 혜택이 주어진 것 같습니다. 백 주년 행사 때 이따 따라서 동산 가시면은 제막, 저는 제막이 뭔가 몰랐어요. 그랬더니 막을 제거한다고 해서 제막이더만요. 덮어놨던 막을, 저 막을 제거하는 것도 제막이 알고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그래요. 그래서 여기 이따 나라사라 동산 가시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조동재 목사님하고 서울대 조각가시고 교회 목회도 하셨던 목사님이신데 이렇게 예수님 고난상하고 해방의 날 이 작품을 우리가 설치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백이십, 백십칠 년 동안, 백십팔 년 동안 한 번도 끊임이 없이 목표교육이 이어졌다는 거. 이상입니다. 이 뒤에도 이렇게 오십팔 년도에 주일학교 소풍 가는 거, 오십구 년도에 학예학교 조회하는 거, 이런 사진이 있습니다. 허 목사님은 아실 거예요. 여기서 배구대회 너무 그랬습니까? 한번 보셨어요. 저 밑에 가셔서 사진 보시고, 또 이제 나라상을 보시고, 또 오병여실의 시대별로 사진을 싹 했어요. 말하자면 천팔백팔십 년도, 칠십 년도 그 일본의 놈들의 야욕, 그리고 이제 박정희, 박근혜 정권까지 시대별로 쭉 그 사진을 게시해놨어요. 좀 보시면은, 어, 해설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부족하지만 이상 마치겠습니다.